지금 세 가지 컬러 있는데 버건디와 블랙 컬러. 블랙은 워낙 기본이고요. 거기에다가 날씨가 조금 더 쌀쌀해지니까 블랙 인기가 더 많아지고 무난하게 들 수 있는 컬러의 가죽 가방이 블랙이어서 제가 이번에 버건디로 보여드릴게요. 이 버건디가 오늘 처음 보여드리는 컬러인데 어, 가을 되니까 정말로 예쁘죠. 손톱이며 립스틱 컬러며 그리고 이런 가죽 가방, 가죽 가방에서는 입는 라이더 재킷도 마찬가지고 지금 드는 가방도 마찬가지고 버건디 컬러가 정말로 멋스러운 매혹적인 컬러입니다. 포인트 컬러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가죽 질감 보세요. 코치가 여러분 아셨어요? 처음에 가죽 공방에서부터 시작된 브랜드예요. 그래서 다른 소재보다도 특히나 코치에서는 가죽 가방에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씁니다. 가죽에 그 말랑말랑하면서 아주 보들보들하면서 유연한 이런 질감들. 그래서 가죽 가방을 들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어떨 때는 그래요. 나의 살갗의 피부보다도 더 촉촉하고 보들보들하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됩니다. 아주 질 좋은 가죽 가방이고, 그리고 나서 안쪽에 섹션이 triple leather shoulder bag이라는 이름답게 세 군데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먼저 위쪽 보시면 안쪽에 지퍼 공간 다 있는 큰 공간이 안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중앙에 지퍼로 마감 처리 들어가 있는 큰 공간이 이렇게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지퍼가 열립니다. 그래서 바닥까지 다 넣어보실 수 있는 거고, 마지막 남아있는 요 공간에도 보조 포켓 공간이 다 들어가 있어요. 보조 포켓 공간 들어가 있고 정말로 널찍하게 이렇게 제가 손을 넣으면 팔꿈치가 요 정도 보일 정도로. 그런데 좋은 건 가죽 어깨끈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어깨끈마저도 바디의 느낌하고 동일하게 굉장히 유연하게 들어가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안쪽에 수납 공간은 충분하게 넉넉합니다. 그런데 겉으로 보여지는 공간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이 가방이 인기가 많아요. 요런, 요런 스타일의 요런 사이즈들의 가방이 사실 어, 체구가 크시거나 키가 크거나 작거나를 떠나서 누구나 잘 어울릴 수 있는 가방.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물건을 많이 넣더라도 여러분은 무게가, 무게중심이 좀 나누어져 있어서 어, 피로감이 덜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암홀을 너무 덮지 않아서 이 가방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근데 이 가방이 육만 원, 무려 육만 원이나 처음으로 가격 인하를 해서 보여드리는 triple leather shoulder bag입니다. 제가 이 triple leather shoulder bag은 블랙과 브라운, 거기에 버건디 컬러, 오늘 처음 보여드리는 버건디 컬러를 설명했는데 버건디 컬러가 인기가 많을 거예요. 그리고 어, 다만 수량이 좀 적어서 금방 매진이 나올 수 있으니 블랙과 버건디 컬러는 조금 여러분 집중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